기필코 스트링 머신을 사용하시는 회원님들, 테니스, 배드민턴 공통입니다. 헌데 주로 전화가 많이 오는 건이 이 이백 티에서 상황이 많이 발생해 갖고 제가 이백 티 머신 출고 전에 이렇게 안내 영상을 준비합니다. 거짓말 안 보태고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이 스트링 머신이 고장이다 또는 이게 사이드 서포터가 안 풀린다는 전화 연락이 옵니다. 아, 또 이 점점 이 과격해질라 하는데, 아, 제가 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막 자기가 엄청난 선수 출신의 코치고 자기가 엄청난 구력이고 자기가 엄청 스트링 작업을 오래 했다는 분들도 제가 봤을 때는 다 거짓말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사이드 서포터가 안 풀린다고 이제 난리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거 받자 말자 사고 치는 분들도 있고요. 새 머신 도착해서 세팅하기도 전에, 어, 세팅하긴 다 했겠지. 그러니까 첫 줄 좀 당기다가 그런 사고를 터뜨리겠죠. 그리고 배드민턴도 똑같아요. 뭐 일 년이 돼도 몇 달이 지났는데도 이런 실수를 반복하시는 것 같아요. 그 가장 첫 번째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던가요? 제가 메인 스트링만 매고 나서, 아, 사장님 안 풀려요. 아, 머신이 고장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이게 이제 뭐 한 몇 년 동안 계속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계속 전화 연락이 오면, 아, 그러니까 천만다행으로 같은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짜증을 많이 못 내는 이유가 있어요. 같은 사람이 그랬으면 제가 폭발했겠죠. 자, 메인 스트링만 매면 어떻게 돼요? 제가 다시 설명합니다. 메인 스트링만 매면 이게 이제 이렇게 당기잖아요. 이 이십 몇 킬로씩이란 말이에요. 줄이. 우리 이십 몇 킬로짜리 아령 들려면 들 수 있어요. 쉽게 못 들잖아요. 제가 같은 사람 벌벌 떤단 말이에요. 이 한 줄 한 줄 다 그렇게 해갖고 이거를, 어, 모으고 있는데, 그러면 얘가 죽으라 이렇게 옆으로 팽창하겠죠. 팽창하겠죠. 그러면 얘들이 물고 있잖아요. 이 팔이 얼마나 길어. 여러분 멀리서 이렇게 들어올리면 힘들잖아요. 똑같아요. 얘도 힘들어요. 여기에 나사선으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팽창하니까 빡 미는 거죠. 엄청난 힘으로 미는 거예요. 이게. 이게 버텨주고 있는데 메인만 메고, 아, 나 이거 풀어놨다가 좀 걸어놨다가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나서 크로스를 뭘로 넣을지 고민해 봐야 되겠다. 이런, 이런 어떻게 보면 이건 초자연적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어떻게 이렇게 물리 법칙을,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런 거예요. 그냥 일 층, 이 층 없이 나는 그냥 삼 층부터 지어서 살아야지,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너무, 너무 단순한 거예요. 이게 메인만 매면 안 돼요, 여러분. 크로스를 작업 안 하고 풀려고 하면, 아, 이러면 또 너무 길어진다, 그죠? 어쩔 수 없어요. 들으세요. 자, 메인 안 매고 전화 와가지고 이거 안 풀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런 사람들은 크로스를 작업하세요 또는 메인을 커팅하세요 이러면 이제 이렇게 탁 풀리죠.
만약에 이 상태에서 기계를 풀려고 하면 기계가 고장나거나 푸는 순간에 라켓이 아작이 나겠죠. 이렇게 되면 요쪽 요쪽 크랙 나면서, 어, 안 그러면 이쪽으로 함몰 되겠죠. 너무 잡아당기고 있는 힘이니까. 이래죠. 얘들이 버텨줘 가지고 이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내가 빨리 막고 있을 테니까 어서 작업에서 힘의 균형을 동일하게 맞춰줘. 이런 느낌이에요. 그때까지 내가 버텨줄게. 자, 이런 역할입니다. 구조가. 자, 그러면 거치를 했을 때 안 풀리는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팽창하는 힘, 이 라켓에 팽창하는 힘, 머신이 잘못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이 잘못됐습니다. 또는 여러분의 설정 텐션이 잘못된 거예요. 왜 머신이, 물론 머신이 정말로 강하고 이쪽 기어 뭉치가 뭐 한 천만 원씩 하는 샵 머신이면 조금 빡빡해도 이 힘으로 그냥 풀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기필코 스트링 머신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래갖고 이게 특정 어떤 범위를 넘어가 버리면 얘가 힘들어요. 음. 여러분 그런 느낌 아시죠? 내리막길 엄청 내리막길이야. 거기에 요즘 차들, 옛날 차도 똑같아. 차 주차하고 나서 조마조마하잖아. 그러면 사이드 채우고 파킹 놓고 사이드 채우고 하잖아. 자, 그리고 나서 차 타가지고 출발할 때 어떻게 돼? 뜨그덩 소리 나잖아. 기어가 엄청나게 몰려가고 힘을 받고 있으니까. 기어 잘 빠지지도 않고 이런다니까. 옛날에 사이드 이렇게 많이 세게 당겨 놓으면 내릴 때도 힘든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그 원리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단순하게 풀면 풀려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스트링 잘 맨다고 어디 가갖고 싸우고 있고 이렇게 하니까 되겠어요? 자, 푸는 방식부터 그러면 설명하고 다시 잔소리 또 계속할게요. 작업을 다 했어요. 와, 나 작업 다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 절대 열두 시 여섯 시부터 풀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열두 시 여섯 시죠. 다른 배드민턴이나 테니스 다른 머신도 동일해요. 자, 열, 열두 시 여섯 시부터 아무 생각 없이 지금 풀리는 거 보이죠? 여기 좀 들어가죠? 들어가고 나서 사이드 풀려고 하면, 사이드 서포트 풀려고 하면 잘 안 풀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순서는 작업을 다 했어. 그러면 이 상단 열두 시 쪽 사이드 서포트부터 먼저 풀고, 자, 그 다음에 아래쪽 사이드 서포트 풀고, 그 다음에 열두 시 여섯 시를 풀어서 라켓을 꺼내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이런 거 잘 모르죠? 옛날에 우리 점프선, 예, 겨울에 시동 안 걸려고 될 때 배터리 있잖아요. 그거 순서 잘못 집으면 뭐 스파크 튀고 엄청 놀라거든요. 사람 죽는 건 아닌데 우리 엄청 두려워해요. 그 십이 볼트 배터리 죽는 것도 아닌데, 근데 그 순서를 꼭 지켜야 돼요. 똑같은 거예요. 자, 여러분, 이런 걸 가르쳐 주는 데가 없었을 거예요. 어, 그게 내 잘났다 소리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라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줘 가지고 내 머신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좀 더 이렇게 효율적이고 이런 크레임이라든지 불편사항 없도록 교육하는 거예요. 자, 다시 작업 다 했다. 그럼 내가 어떻게 알아 했어?
상단 사이드 서포터부터 먼저 풀고, 그 다음 하단 사이드 서포터 풀고, 그 다음에 열두 시, 여섯 시 풀어서 꺼내라. 알겠죠? 요거 강조입니다. 강조, 강조, 강조. 자, 그러면 다시 왜 이렇게 순서를 내가 제가 정해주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메인 스트링의 힘이 많이 작용해서 라켓이 팽창하면 라, 테니스 라켓은 강해가지고 이 포인트 머신으로도 충분해요. 뭐 다른 카페 가거나 기필코 뭐 마음에 안 들어가 기필코 스트링 머신 안 쓰는 사람들, 어, 기필코가 육 포인트 머신 안 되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지 말이고 이 포인트만 더 충분합니다. 그래, 눈으로 봤을 때는 뭐 이렇게 거기 사이드 서포터가 없어도 라켓이 크게 변형 안 되는 것 같지만 여러분, 우리 눈은 때때로 너무 부정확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눈으로는 다 확인 안 된다 하더라도 팽창하거나 변형되거나 불균형하게 이렇게 힘이 쏠려 있는 그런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건 우리는 좋지는 않죠. 여러분들 운전할 때 어떻게 해요? 사람 탈 때 무게중심 딱딱 맞춰가 타잖아. 나는 그렇거든. 이쪽으로만 사람 다 타봐. 그러면 차가 쏠릴 거잖아. 코너 이쪽 저쪽 돌다 보면 쏠린다고. 나는 최소한 이렇게라도 사람을 태우거든요. 뒷좌석에. 아, 그럼 옆에 이렇게 타든가. 내 혼자 미친, 미친놈인가? 나는 차 운전할 때도 그렇거든요. 차가 좀 쏠리고 이러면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짐 실을 때도 트럭 한쪽으로 짐 실으면 이렇게 쏠리잖아. 쏠린 상태로 계속 가고 짐이 또 더 쏠리고 되고, 되고. 자, 라켓이 그렇게 된다는 거는 당장 부서지진 않겠지. 어, 뭐 튼튼하게 잘 만들었으니까. 하지만 옳은 건 아니죠, 여러분. 그리고 뭐 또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는 스트링만 잘못 매도 줄 딱 끊어지면 라켓 쪼개져요. 칼싸움 조금만 나면 힘의 균형에 파괴가 들어오잖아요. 일정 부분에. 그러면 급격하게 파손되고 함몰돼요. 그런 게 스트링만 조금 잘 매도 그런 파손 위험이 조금 낮아져요. 이해되시죠? 이게 막, 아, 뭐 눈에는 안 보이지만 버티고 있다가 딱 어느 정도 이렇게 탁 충격이 오고 이래 되면 난 이제 못 버텨 하면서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자, 그런 것들은 다 뭐 이렇게 밝혀낼 수는 없겠지만 stringer의 영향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팽창하고 이, 있으면 이게 안 풀린다는 그런 원리를 이해를 하시고, 자, 테니스에서 주로 많이 하는, 아직까지 과학적으로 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크로스를, 테니스인들 크로스를 이 파운드를 낮게 넣죠. 뭐 그 이유는 많아요. 메인에 비해서 크로스가 이게 더 많이 당겨주다 보니까, 당겨주는 힘이 더 크다 보니까 좀 낮춰도 된다, 이렇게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메인에 있는 줄을 얘들이 타고 넘으면서 저항이 걸리면서 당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저항까지 계산한다면 또 안 맞을 수도 있는 말이에요. 즉 정답은 없다. 꼭 근데 이 파운드를 낮춰. 이 파운드만 낮추면 또 그나마 다행이야. 삼 파운드, 사 파운드를 낮춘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메인을 작업하고 나서 터질 듯이 팽창하려는 거 얘가 지금 막아주고 있잖아. 아이고 주인님 빨리 좀 매주세요. 아, 저 지금 못 버틸 것 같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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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는데 얘들이 못 모아줘. 내가 크로스 작업할 때 못 모아줬어.
자, 그런 상태에서 그나마 사이드 서포트부터 풀면 풀릴 수 있어요. 어느 정도, 그 정도는 한 이 파운드 정도는, 이 파운드 정도는 이렇게 크로스를 적게 넣어도 얘가 사이드 서포트부터 풀면 풀린다니까. 자, 근데 내가 아까 이야기했죠? 이게 지금 막아주고 있다고. 근데 여기서 이제, 이제 정, 어, 정점을 찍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생각해봐요. 이걸 못 모아줬잖아. 못 모아줬잖아. 못 모아주면 어떻게 돼? 이게 지금 당기는 힘이 강하단 말이에요. 이걸 못 모아주니까 얘들이 이렇게 좁혀들려고 하는 그 힘을 얘가 지금 버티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라켓 작업 다 끝냈다, 와 이러면서 이렇게 푸는 순간에 어떻게 돼? 얘들이 쫙 좁혀, 좁혀들면서 얘가 버티고 있는 힘을 먼저 놔줘 버리니까 좁혀들면서 얘가 더 팽창해 버려요. 그러니까 그나마 이 상태에서 사이드 서포트를 풀면 풀릴 놈인데 이 아무 생각 없이 이 열두 시, 여섯 시부터 이렇게 풀어버리니까 그때는 얘가 끝까지 버티고 있었는데 얘가 이제 아이고야 이제 풀리니까 옆으로 더 퍼져버린 거지. 그러니까 더 많은 힘을 주니까 얘가 더 안 풀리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뭐 제일 좋은 거는 그거예요. 그냥 끊으면 돼요. 끊으면 되는데 너무 아깝거나 끊기 너무 싫어. 그러면 제가 위태로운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아까 전에 뭐라 했어요? 이 부분의 힘을 놔줬기 때문에 얘가 벅 퍼져버린 거라 했죠. 그러면 이걸 다시 원래처럼 이렇게 원래처럼 열두 시, 여섯 시를 조금 더 팽창시켜 보세요. 근데 이건 상당히 위험한 짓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스트링을 했는데 이 힘의 균형을 얘가 이렇게 상실시켜 버려 가지고 이 힘이 어디로 어떻게 분산됐을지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다시 원래대로 팽팽하게 당겨 가지고 이걸 다시 벌려서 이걸 다시 모아줄 수 있을 것인가? 아, 상당히 위험하죠. 이거는 기둥 하나잖아. 이 범퍼 사이, 스트링 사이에 이 한 지점에서 능지처참하듯이 당기는 거니까 위태로울 수 있는 거죠. 이러다가 아 풀릴 때까지 더 늘린다? 그럼 여기에 차고 나가겠죠. 이건 기계 힘이에요. 라켓 암만 강해도 이 기계로 사람 손가락으로 감으면 이거 차고 나가요. 이거 크랙 나요. 근데 전화 와가지고 막 벌쩍벌쩍 뛰고 있으면 고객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 손님한테. 너 그래서 이렇게 된 거지? 네. 그러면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그럼 다시 한번 팽팽하게 당겨볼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느끼라고 그래요. 모든 건 자기가 노하우예요. 감각이고 오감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관찰하면서 하는 거예요. 자, 약간 팽팽하게 이제 안 부러질 정도로 당겼어요. 그러면 이게 풀린단 말이죠. 풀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라켓이 여기 크랙 나고 차고 들어가고 밀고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냥 자르면 돼요. 속 편하게. 라켓 가격보다 스트링 가격이 싸니까. 이해하셨죠? 자, 다시 그러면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이거 이렇게 말이 많은 이유는 여러분 그냥 스트링 머신 두 대 팔면 그 중에 한 대는 이런 전화 옵니다. 그리고 좀 잊을만 하면 한, 한 일 년 정도 사용해도 이런 사람들 많아요. 아, 저는 그냥 메인만 매놔놓고 걸어놨다가 나중에 기분 또 돋우면 그때 뭐 크로스 넣으려고 했죠. 하, 참. 그렇습니다. 자, 작업이 다 끝났다. 되도록이면 텐션을 같이 주면 좋은데, 또는 같이 주고 한다 하더라도 이제 자기가 똥손이고 자기가 이, 이 크로스도 라인이 정확하게 잘 잡아줘야 되는데 뭐 삐뚤삐뚤 삐뚤렁해. 그러면 텐션이 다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 놔놓고 이게 많이 팽창했을 때 잘 안 풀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잘 단속하고, 내가 정상적으로 했는데 끝났다 작업이, 그러면 반드시 사이드 서포트부터 먼저 풀어라. 배드민턴도 똑같, 똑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뭐부터 풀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아래쪽 사이드 서포트 풀고 그 다음에 열두 시, 여섯 시를 해제해서 이렇게 꺼내라. 음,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순서는 됐고, 자, 내가 크로스를 텐션을 조금 낮게 넣거나 내 작업이 조금 성실하지 못해 가지고 이 팽창하는 세 시, 아홉 시 방향으로 팽창하는 힘이 많이 가해졌기 때문에 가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나마 사이드 서포트부터 풀면 풀리는데, 열두 시, 여섯 시 부분에 이 압력 장치를 해제하게 되면 얘들이 좁혀들면서 내겠죠? 크로스의 힘이 지금 부족한 상태에서 메인의 힘이 너무 강하니까 당기고 있는 이 힘을 야가 지금 버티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걸 탁 풀어주니까 어떻게 돼? 야가 키가 쫙 줄어들면서 옆으로 뚱뚱해져 버리는 거죠. 뚱뚱해지니까 기존의 압력을 더 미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받는 엄청난 압력이 사이드 서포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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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브레이크 내리막길에 차 완전 뜨그덩 이렇게 채워놓은 것처럼 엄청 힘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 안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팽팽하게 한번 당겨 본다. 근데 이거는 크랙 날 수 있으니까 그거는 본인이 직접 알아서 정도껏 하시라. 그래도 안 되겠다 싶으면 잘라라. 자, 요 특히 이백 티, 이백 티 진짜 전화 많이 옵니다. 이백 티 진짜 전화 많이 와요. 제발 좀 해제할 때 요런 어떤 기본적인 원리 제가 가르쳐 드렸으니까 잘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걸로 좀 전화 좀 하지 마시고요.